못 나와. <laughs> 도순아 못 나와. 나와봐라. <laughs> 못 나오고 간다. 어, 그건 익숙하지. 그건 익숙하지. 피아노는 익숙하지. 아이고. 하나 그거 만지면 안 돼. 못 나온대. 그치 도순아? 못 나오지 겁나서. 아유 겁쟁이. 나온나 도순아? 응. 응, 못 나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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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도순이 나온 다음에. 어. 자, Happy birthday to you 해라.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뭐냐다.
음. Happy birthday to you 다시 해야지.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그다음 뭐 해야지?
어, 그냥 happy birthday to you 하면 돼. 생일 축하해 하면 돼. 축하해 해봐. 해봐 시.
생일, 생일 축하해요.
응, 잘했어. 골고루 먹어 도순아. <laughs> 궁디 봐 궁디. <laughs> 민트요. 민트 먹어.
음.
궁디 봐. 야, 니 엄마 엄마 비키면 니 넘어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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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우,
뭐, 뭐, 뭐라고? 먹고 싶은 게 있다고?
뭐, 먹고 싶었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음, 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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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아시 바나나 먹고.
노란색 바나나 먹고 싶어. 아침에 니 노란색 바나나 안 먹었나? 먹었잖아.
먹어자자.
응, 먹었잖아. 다른 거, 다른 거 먹고 싶은 거 없어? 키위?
저 새끼 먹고.
초록색 키위 먹고 싶어? 그럼 초록색 키위 엄마가 잘라줄까? 줘도 돼? 줄까?
응, 응.
어? 안 먹어?
응, 응.
달라고. 그럼 주세요 하면 되잖아.
실.
어, 그래. 기다려.
저 숫자부터 맞추고 있어.
숫자부터 맞추고 있어. 뭐 맞췄어? 그거 뭐지?
비보, 비보.
<laughs> 비버, 비버. 그 위에 거는 뭐지?
숫자.
그거 읽어봐, 한번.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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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two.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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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다음에 그 밑에 거는?
음.
이거는?
비보, 비보.
그거는 삐뽀, 삐뽀요.
이거 뭐야?
그거는, 음, 그거는 덜기요, 덜기.
저기.
응.
비보, 비보, 이거 뭐야?
그거는 나누기.
나도 이, 이거 뭐야?
응. 그거는, 그거는 무슨 표시더라? 엄마 까먹었네. 등호다, 등호. 야, 재밌어. 어? 재밌어. 어, 엄마 팩인데. 아우, 세상에. 아우, 진짜. 아, 뚝뚝 떨어지고.
아니, 옛날 같아서 니 너무 맞았다, 지금. 우리 씻을까? 좀 씻을까?
커플.
급함 생기네. 어. 손 찐득찐득하고, 아우, 진짜. 가 씻자.
추가.
아빠 어디 갔어?
아, 하연이 잡으러 간다.
유니콘, 유니콘, 와우, 깍바지.
유니콘, 유니콘, 유니콘 한 거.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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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파티, 와슈, 슈, 하파, 가보자, 여기, 슈, 와슈.